시월 삼일 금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성령의 은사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목사님 혹시 특별히 사모하는 은사 있으실까요?
어, 저는 병고침의 은사?
음,
모든 병을 다 고쳐버리고 싶네요.
어, 할렐루야. 일단 저부터요, 목사님.
네, 그래야 되겠네요.
기대하겠습니다.
아멘.
<laughs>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 가운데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바울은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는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권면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는 육신의 삶을 대가 지불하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사라고 했습니다. 그 기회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아멘.
또한 주의 뜻을 이해하는 일을 통해서 삶의 모든 일이 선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에 동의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이를 통해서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이 지혜 있는 자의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어지는 본문에서는 지혜 있는 자로 살기 위해서 자세히 주의해야 될 또 한 가지의 삶의 태도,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먼저 바울은 술 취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성경에서 술 취함은 단순히 음주 행위를 넘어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상태, 어둠 가운데 거하는 삶을 가리킬 때 자주 사용됩니다.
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에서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한다라고 했습니다. 잠과 술 취함의 공통점은 모두 어둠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고 진리를 분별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잠자는 자는 자기가 자는 줄도 모르고 꿈을 현실로 오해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잠든 자는 진리를 왜곡해서 받아들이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빼앗깁니다. 결국 영적 사망의 상태에 빠지는 것입니다. 술에 취한 사람은 언제나 나는 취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현실 감각을 잃어버리고 비틀거리며 쉽게 유혹에 넘어가고 이성보다 본능과 욕망을 따라 행동합니다.
네.
결국 자기도 모르게 수치를 당하게 되고 어리석은 자리에 앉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성경은 술 취함을 방탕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쓰인 헬라어 단어 아소티아는 구원이 없음, 무절제, 무질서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네.
그래서 방탕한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자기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가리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에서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지 않게 하라고 경고합니다. 방탕한 삶은 결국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게 하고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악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술 취하지 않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서 충만으로 번역된 헬라어 플레오로는 가득 채우다, 넘치다, 지배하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 의지와 행동을 온전히 다스리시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특별한 은사를 받거나 초현실적인 경험이나 감정의 상태라기보다는 성령께서 내 삶 전체를 이끄시도록 전적으로 나의 주권을 내어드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멘.
마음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육신의 삶을 팔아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사고 육신의 생각을 내어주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과 복과 구원을 속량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자가 되어서 모든 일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삶, 그와 같은 삶이 곧 성령 충만의 상태라는 겁니다.
아멘.
물컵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 작은 흔들림에도 물이 넘쳐 흐르듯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건드리기만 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고 은혜가 넘쳐 흐릅니다.
아멘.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서 흔들릴 수 있겠지만 흔들릴수록 오히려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고 기쁨이 넘쳐나고 믿음이 흘러 넘친다는 겁니다.
아멘.
문제를 만나고 실패를 만나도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에 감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소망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멘.
이것이 성령 충만의 상태입니다. 이와 같은 성령 충만한 삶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 절제라는 성령의 열매가 절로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술 취함은 현실 감각을 잃게 만들지만 성령 충만은 영원한 진리의 길을 걷도록 우리의 영적 감각을 일깨워줍니다.
아멘.
술 취함은 사람을 욕망의 노예로 만들어 버리지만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더욱 자유하게 합니다.
아멘.
술 취함은 우리를 방탕으로 멸망으로 이끌어가지만 성령 충만은 우리를 구원과 생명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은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 충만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생각해보면 술 취하지 않는 것이 꼭 성령 충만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술을 멀리한다고 해서 성령이 충만해지고 지혜 있는 자의 삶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네.
그러므로 신앙의 초점은 단순히 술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를 따지는 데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성령 충만한 삶을 갈망하며 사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아멘.
술을 마시려는 그 갈망이 성령 충만으로 대치되어야 합니다.
아멘.
자기의 욕망과 탐욕, 음행과 거짓, 더러운 말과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삶을 갈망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르는 지혜 있는 자의 삶을 더욱 갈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으로 충만하길 소망하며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육신의 탐욕과 욕심으로 얼룩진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그 대신 영의 생각을 취하고 그리스도의 생각을 취하며 우리의 습관을 바꾸고 말과 행동을 바꾸는 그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을 붙잡고 술 취하고 잠들어버린 우리의 영을 깨워 흘러가는 세상 풍조나 욕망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삶을 갈망하며 성령의 다스림 안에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잠들지 않게 하시고 술 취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행동의 주권을 성령께 드리오니 사랑과 기쁨과 감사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들이 서 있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